안녕하세요. 오늘은 고혈압과 고지혈증 환자분들께 희소식이 될 만한 주제, 맨발 걷기의 의학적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혈압과 고지혈증은 현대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대표적인 만성 질환입니다. 잘못된 식습관, 운동 부족, 스트레스 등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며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고혈압과 고지혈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놀라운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맨발 걷기입니다. 맨발 걷기는 단순히 신발을 벗고 걷는 행위를 넘어 우리 몸에 다양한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첫째, 맨발로 땅을 걷는 것은 발바닥의 다양한 감각세포를 자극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혈압이 안정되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둘째, 맨발 걷기는 자연 속에서 얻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흙, 잔디, 모래 등 다양한 지면을 맨발로 걷는 동안 몸과 마음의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고혈압과 고지혈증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이므로 스트레스 해소는 질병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맨발 걷기는 신체 활동량을 늘리는 데 기여합니다. 평소 운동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맨발 걷기를 통해 가볍게 신체 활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걷기 운동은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 직접적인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물론 맨발 걷기를 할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을 지켜야 합니다. 안전한 장소를 선택하고 걷기 전 발에 상처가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처음부터 무리한 거리를 걷는 것은 피하고 점차적으로 걷는 시간을 늘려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우리는 고혈압과 고지혈증 환자분들께 희망적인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맨발 걷기를 통해 건강한 삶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